안녕하세요. 나무꾼의 유기농 일기입니다. 오늘이 시월 삼일 개천절이죠. 이 남부지방 하루종일 비가 내린다고 그럽니다. 이 비가 뭐 갈거지 하는 데는 별 도움이 안 됩니다. 가을에 비가 잦으면 흉년이 든다고 하잖아요. 이 뭐 여기는 벼농사는 거의 안 지으니까, 우리, 우리 마을 같은 경우는 벼농사는 거의 안 지으니까 뭐 벼농사하고는 큰 관계가 없지만은 봄에, 아니 봄이 아니죠. 가을에 이렇게 비가 자주 내리는 거는 별로 농사에 바람직한 것은 아닐 겁니다. 단 하나, 송이버섯에는 아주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데, 아, 올해 송이버섯 작황 정말 올해도 저 안개 속입니다. 지금 기온이 십칠 도 정도를 가리키고 있거든요. 비가 오면서 십칠 도. 지중 온도는 어떻게 변해가고 있을까요? 땅 위의 온도, 이 집의 정원입니다만은 십팔 점 칠 도, 십팔 점 팔 도 정도 가리키고 있습니다. 제가 며칠 전에 어제, 아, 어제 저 좀 더 야산 지역인 석대산에서 송이를 채취했다는 소식을 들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 나무꾼이 산에 가면은 송이가 나 주었으면 하고 바라는 마음, 그 다음에 송이가 나면 안 되는데 하는 그런 마음, 두 가지 마음이 생깁니다. 송이버섯이 야생으로 자라는 자연산 버섯이기 때문에 인위적인 관리가 거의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시월 달에 접어들었고 송이가 나야 되는데 그런 생각을 가지면서도 지금까지 관찰한 온도가 너무 높거든요. 그리고 내일 모레 들피 아마 삼 일, 사 일 동안 온도가 굉장히 높게 예보가 되어 있습니다. 가을 기온 치고요. 십칠 도, 십팔 도, 십구 도, 이십 도 그 정도로 예보가 되어 있거든요. 이 송이버섯에는 별로 안 좋은 영향을, 아니죠. 아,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제가 어제 삼농장에 갔다 왔잖아요. 그게 잡버섯도 거의 없었거든요. 그러면 결국은 거기도 지중온도가 내려가지 않아서 송이버섯이건 잡버섯이건 원기를 만들지 못해 가지고 아직 안 난 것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되면요, 아, 이 비가 내리면서 지중 온도를 떨어뜨리지 않기를 바라는 <laughs> 마음도 있고요. 뭐 그렇습니다. 이 자연을 상대로 채취를 하는 거, 하는 거니까 뭐 정말 모르겠어요. 온도 높습니다. 이십, 이십일 도입니까? 지금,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지표면보다 땅속 온도가 더 높다고 봐야 되거든요. 아, 제가 다리가 불편하니까 이 온도 관찰하는 거 또 힘이 드네요. 빨리 빼가지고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이십 점, 이십 점, 이십 도가 넘었어요. 이십 도가 넘었어요. 이러면은 뭐 산에도 지, 눈으로 관찰하기에는 지중 온도가 십구 도 이하로 안 내려갔을 겁니다. 지중 온도가 십구 도 이하로 내려가지 않는 것이 그 지금 일기예보를 볼 때는 바람직한데, 그러니까 내일 모레 글피 온도가 계속 높으니까요. 가을이 되니까 송이버섯은 날철은 됐고, 또 감을 따다 꽃감을 깎아야 되는 진짜 본격적인 영농 시즌이 오고, 그러니까 보통의 계절은 가을로 가는데 송이버섯은 가을로 가지를 않습니다. 아, 하하하하, 좀 어려워요. 이게 어떻게 될지 정말 어렵습니다. 지금 비가 내리는데 지중 온도는 여전히 높습니다. 그러면 송이버섯이 언제 나줄까요? 아, 정말 이러다가는 본격적으로 나는 버섯은 시월 이십일경에 나기 시작해서, 보통 제가 보면은 버섯이 나오기, 버섯이 나기 시작한 뒤 일주일에, 일주일 후에 한 물이 터지고 그동안 일주일 동안 그 버섯을 많이 딸 수 있거든요. 그렇게 된 제 계산이 맞다면은, 아이고 어렵습니다. 십이월, 아, 십이월 말이 헛나오네. 십일월 십일경까지도 버섯을 따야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계산이 나옵니다. 어렵습니다. 어려워. 아, 일반 가을은 오는데 속리산의 가을은 오지 않습니다. 정말 어렵네요. 예, 감사합니다.